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복을 정말 좋아해요. 저도 복을 좋아하고요. 그 길 가다가 보면 꼭 그런 분들이 계세요. 참 복이 있어 보이십니다 라고 <laughs> 항상 말을 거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랑 좀 다른 이제 이 계열의 사람 분들인데, 이분들이 그 뭐죠? 저기 그 대순진리회, 그렇죠. 이분들이 말하는 복은 어 모르겠어요. 어떤 복을 얘기하는 건지, 정말 내가 복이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건지, 아니면 제가 조금 살이 올랐으니까 그냥 좀 그런 통통함을 어, 간접적으로 어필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음, 복이 있으시네요, 뭐 그래 보이시네요 라고 어, 많이들 합니다. 실제로 저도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경기도 구리에 이제 병문안을 갔는데 제가 병원을 찾고 있었, 있었습니다. 아, 이게 어떤 병, 어디 어느 길로 가야 내가 더 빨리 갈 수 있나라는 어, 그런 고민을 하면서 가고 있었는데 말을 걸더라고요, 마침. 그래서 제가 문득 떠오른 게 어, 제 첫 번째 대답이 여기 사세요? 라는 말이었어요. 그분이 여기 산대요. 구리에 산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저를 이 병원에 좀 데려다 주십시오. 그 대신 우리 대화를 합시다 라고 이제 하면서 대화를 좀 했거든요. 아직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뭐 물 떠놓고 기도한다 그랬나? 뭐 그런 얘기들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제가 병원 앞에서 이제 그냥 말 끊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 복주, 복, 이거 뭐죠? 이 남, 집, 집으로 된 만든 이 복주머니라 하나요? 복주머니랑 이 복, 복저리? 복저고리 같은, 예, 그런 것들을 많이 팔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제주도에 있었기 때문에 가정집이 더 많았어요, 아파트보다. 그러니까 가정집에 똑똑똑 두들기면 이제 문을 열어주면 이제 그걸 팔러 오시는 거죠. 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복이 들어옵니다. 실제로 저희도 몇 개 샀었습니다. 왜냐? 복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되게 에, 좋겠죠. 당연히 편하고 뭔가 마음의 안정도 찾아오고, 어, 스님들이 가끔 오셨거든요. 그런 복을 팔러. 음, 근데 우리가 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조금 다르다는 걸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께서 계속적으로 우리 팔복에 대해서 지금 얘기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벌써 일곱째까지 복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아, 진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복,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복은 무엇이구나라는 것을 이제 아시, 잘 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편에서 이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이 복은 간단해요. 하나님이 주신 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복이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고 우리의 번영을 얘기하는 건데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여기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이 단어를 원어로 보니까 어떤, 어떤 사람을 뜻하냐면 행복한 사람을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해피니스. 행복한 사람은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서 크게 몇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라는 거거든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걸 다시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악인들의 조언을 따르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악인들이 저, 제 옆에서도 어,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 악인들의 길에 빠져서 저에게 와서 어떤 조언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너 어, 예를 들어서 그 교회 나와야 돼. 그 교회는 뭐 너를 이렇게 해줄 게 아니야. 아니면 너 지금 너에게 주신 뭐 다른 길이 있어. 지금 네가 그 길을 걸어갈 것이 아니라 뭐 밖에서 일을 해야 돼. 공장에 취업을 해야 돼. 뭘 해야 돼. 라던가 그런 길, 그런 이야기들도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라는 이 말은 악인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그들이 우리에게 조언하는 것, 마치 변호사들이 우리에게 조언해 주시는 것처럼 그런 조언을 받지 않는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아무리 나를 위한다고 생각하는 말이더라도 그 말을 듣지 않는 거, 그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들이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든지, 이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든지 그것이 좋아 보일지라도 그것이 세상에서는 형통한 삶, 세상에서는 뭔가 성공한 삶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그 삶을 따라가지 않는 것. 그가 걸어가는 길이 아주 좋아 보일지라도 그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길같이 보여도 그게 올바르지 않고 내가 판단했을 때 성경 앞에서 그 길이 올바르지 않은 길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 앉는다라는 거죠. 성경에서 가, 말하는 가장 큰 죄가 있다면 제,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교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보다 교만한 거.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죄를 지었거든요. 창세기, 창세기에서 처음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선악이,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그냥 하나님께서 명령하거나 아니면 그들의 순종을 보는 것, 보려고 하신 것도 있겠지만 분명히 말씀하신 이유가 있단 말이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아니 아담과 하와가 이 선악과를 먹으면서 지었던 죄가 뭐냐면 불순종의 죄도 있지만 결국 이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거든요. 이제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 아닙니다. 이제 내 삶의 주인은 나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게 결국 교, 교만이거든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이 삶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 거. 나는 이제 살 만큼 살았으니까 내가 이 세상을 살아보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내 삶을, 내 인생을 더 잘 가꾸어 나갈 것 같고 내가 더 잘 알 것 같은 거. 이게 교만이거든요. 교만의 자리에 앉지 않는 거, 오만의 자리에 앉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오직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주야로 묵상한다는 말은 아침과 밤을 뜻하는 게 아니라 아침부터 밤까지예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잠깐, 그리고 자기 전에 잠깐, 뭐 시간 날 때마다 잠깐이 아니라 내가 눈을 뜨는 그 순간부터 이날 눈을 감는 그 시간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다는 거거든요. 원래 원어의 뜻은 이렇습니다. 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하는 이 묵상이요, 생각하다는 뜻이에요. 조그만 목소리로 읊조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여주동행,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어떻게 하나님과 걸어갈까? 우리 아이들이 그런 질문 많이 하거든요. 전도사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뭐예요? 어떤 애들은 저한테 와서, 전도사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운전하다가 화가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있지. 그러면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때도 주님과 동행하시나요? 라고 물어봐요. 이 아이들은 자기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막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저는 제 대답은 그럼 <laughs> 동행하지. 그래요? 어떻게 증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또 물어봐요. 그러면 음, <clears throat> 뭐 그 순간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셨으면, 위험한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주셨다면 난 동행한 거지라고 대답을 한단 말입니다. 묵상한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주야로 아침 일어났을 때부터 잠자기 전까지 내가 묵상했다라는 뜻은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계속적으로 생각할 수는 없겠죠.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고 감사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냥 그 평범한 대화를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는 사실 어렵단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돌아보니 하나님과 함께 했군요라는 것들이거나, 아니면 아까 우리 아이가 질문했던 것처럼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그런 감사를 드리는 것, 그러니까 눈 뜨고부터 감을 때까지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어떤 감사를 나에게 주셨는가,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동행할 수 있는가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럼 또 이런 얘기가 있네요. 그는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면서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산에 있는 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농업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바로 이 서귀포에서 제주도로 넘어가는 그 산길에 있었어요. 오일육 도로라고 하는 이 산길에 중턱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계곡들이 있어요. 유명한 뭐 폭포도 있고 엉또폭포라고 하는 그런, 엉또폭포가 아니라 돈내코라고 하는 뭐 이런 폭포가 있었고 뭐 이런저런 어, 되게 좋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 옆에 바로 조금만 들어가면 이 계곡이 푸르게 팍 펼쳐져 있고 거기서 나무들이 자라는 것들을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상당합니다. 달라요. 어느 날 한번 제가 저기 서울대학교를 가보니까 이 서울대학교의 나무들이 완전 얇기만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나무들은 빽빽빽하게 이렇게 다 심어져 있는데 햇빛을 받기 위한 경쟁을 하기 위해서 이 나무들이 굵게 자라지 못하고 얇고 위로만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학, 제가 다녔던 학교 옆에 있는 그 나무는 달라요. 너무 두껍고 너무 튼튼하고 너무 길고 그러니까 잘 컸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그러거든요. 아무리 주변에 나무가 많아도 내가 이 시냇가에 심겨져 있는 이 나무라면 서로 경쟁할 이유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왜? 나는 이미 아주 좋은 토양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그런 나무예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성공을 뜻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세상의 성공보다도 번영보다도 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쓰임받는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는 삶을 얘기하는 겁니다. 대, 어, 유명한 몇몇 어, 사람들이 있죠. 성경의 인물들이 있죠. 모세라든가 혹은 요셉을 두고 하나님이 그가 형통했다라고 이야기를 했, 했지만 사실은 요셉을 두고 하나님께서 형통하다라고 얘기하셨을 땐 언제였냐면 그가 감옥에 있을 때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말하는 형통과는 기준이 좀 다르다는 거죠. 세상에서 말하는 형통은 마치 우리가 어, 돈을 잘 벌거나 혹은 우리의 가정이 건강하고 그리고 가정이 잘 하나님 안에서 잘 세워지거나 아니면 성공하거나 이런 삶들을 뜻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성경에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요셉만 보더라도 여기서 말하는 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쓰임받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가. 얼마 전에 저희가 영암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거든요. 그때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제가 아직도 남는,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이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를 <clears throat> 믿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어, 주시는 제일 큰 복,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영광스러운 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 그 우리 목사님께서 그 결단을 빨리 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런 거거든요. 형통이라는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어, 얼마나 쓰임 받느냐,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쓰임 받기 위해서 갈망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복 있는 사람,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들, 이 행복한 사람들은 이 죄인들의 조언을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다 보니까, 늘 기도 깨어 있다 보니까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데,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어떻냐면 철을 따라 열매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게, 아, 하나님 앞에도 쓰임 받는구나, 내가 내 삶이 형통하구나 라는 것을 오늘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복 있는 사람, 그러니까 진짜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게 오늘 시편 일 편이 말해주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제가 이 이야기를 보면 딱 어, 구약시대에서 한 사람이 떠오르는데요. 다니엘이라는 사람이거든요. 다니엘이 일 장에 보니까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왕의 음식을 가져가 어, 먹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요즘 시대와는 좀 다르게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저는 이 질문이 필요해요. 왜? 그럼 왜 뜻을 정했는가? 왜 다니엘이 하나, 어, 하나님 앞에서 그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내가 그냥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식으로만 살겠다라고 했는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왕이 우상들에게 드려졌던 음식이었기 때문이거든요. 나는 절대 그 음식을 먹을 수 없다. 왜? 나는 한 분 하나님만을 섬기니까. 이 고백이거든요. 제가 이 다니엘의 말씀을 보면서 요즘 시대에 되게 안타깝게 여긴 것들이 뭐였냐면 그런 것들이 상당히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기도 제목을 만약에 물어보면 대부분의 기도 제목이 이런 기도 제목들밖에 없어요. 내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내 가정이, 내 가족이 잘 살게 해주세요. 건강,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니면 나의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세요. 근데요, 이 기도가 틀린 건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거든요. 당연히 필요한 기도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어가 저는 빠졌다고 생각해요. 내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왜? 이유들. 내 가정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왜? 이유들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게 뭐냐면, 네 기도 제목이 뭐냐 했을 때, 아, 우리 가족이 화목하게 해주세요. 왜? 어, 그럼 좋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우리 가족이 화목해서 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해주세요 라던가, 내가 건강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게 해주세요라던가, 우리 가정이 건강해서 우리 가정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기도 제목이 저는 추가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니엘이 그랬거든요. 뜻을 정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왜? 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그 음식이 왕에게 드려지지 않은, 아, 왕에게 왕이 우상에게 드렸던 음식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 그것이 나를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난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런 기도, 기도의 제목이 있었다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한 것. 그냥, 그냥 안 먹을래요가 아니라 마치 이 복 있는 사람처럼, 행복한 사람처럼, 그냥 나 안 할래요가 아니라 이것이 만약 하나님 보시기에 형통한 삶이 아니라면 난 하지 않겠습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왜 하고 싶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니까요. 왜 그것이 하고 싶으냐? 왜 가족이 건강해야 되냐? 왜 네가 돈이 많이 있어야 되냐? 라는 등 그런 기도 제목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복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행복한 사람들은 죄인들과는 다릅니다. 죄인들은 쉽게 무너질 것이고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죄인들은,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이 죄인들의 모임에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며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단 말입니다. 시편이라고 하는 이 책은요, 상당히 중요한 책인데요. 이 시편이라고 하는 책이 갖고 있는 큰 의미들이나 혹은 어떨 때 이 시편을 읽는지 묵상하는지를 보면 이들이 왜 썼는지를 알아야 돼요. 시편 백오십 편까지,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쓴 어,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대부분 이 시를 쓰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시를 썼냐면요, 이 시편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쓴 기도와 찬양의 책이에요. 어떠한 내용을 사실은 어, 전수해 주거나 그런 것보다도 이들의 삶의 고백이 담겨 있단 말입니다. 시편 일 편을 시작하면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언급했던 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 아니면 내가 지금 앞으로 더 살아갈 길을 생각하니, 아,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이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 행복한 사람들은 잘 들어야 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거야. 정말 니들이 하나님을 생각한다고 생각하니? 정말 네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생각하느냐? 그렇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쭉 시편을 보잖아요. 상당히 수많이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 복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쫙 나열을 합니다.
뭐 그 중에 고라 자손도 있었고요. 행복해 보이진 않지만 그들의 결국, 결국은 고라 자손들의 결과는 다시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문지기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다윗은 무너졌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서 회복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 시편이 어떤 책인지를 잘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이 되기 위해선 오늘 시편의 이 일 편에서 말하는 내가 늘 주야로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라는 이것이 우리의 모든 마음 가운데 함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하나님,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그들의 조언을 듣지 아니하고 그들이 가는 길로 따르지 않는 것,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 내가 교만하지 않는 것, 오직 여호와의 율법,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님의 그 율법을 아침 일어났을 때부터 자기 전까지, 아니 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 묵상하는 것, 또한 우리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것, 형통한 삶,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우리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주의 은혜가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 임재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주님 우리의 삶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